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안녕하세요. 샤론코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일반고 중에서 중점학교, 특히 과학 중점학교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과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는 학교들은 영재학교, 전국에 여덟 개의 영재학교가 있죠. 그리고 전국에 또 스무 개 학교가 있는 과학고. 예. 어, 두 학교 유형 다 꿈의 학교죠. 음, 정말 수학과학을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선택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학교입니다. 그러면 우리 평범한 아이들 중에서 특히 과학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많죠. 특히 이공계 인재로 크고 싶은 아이들은 어디를 가야 되냐? 음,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된 학교가 과학중점학교입니다. 과학중점학교. 어. 보통 후기 일반고를 지원할 때 중점학교를 한 곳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점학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서울에도 많고요. 전국적으로 많습니다. 제가 한번 자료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요. 경기권에 이십이 개 학교가 있습니다. 한번 학교 이름 읽어드릴게요. 예, 고잔, 봉일촌, 세마, 김포, 과천중앙, 보평, 시흥, 매화, 양일, 인창, 일산동, 주엽, 태장, 풍생, 효양, 효원, 구리, 백운, 부흥, 분당중앙, 양지, 용호, 초당. 음, 즉 고잔고가 경기권에서는 과학중점학교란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서울에 이십이 개 학교가 있습니다. 서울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경복, 영등포, 예일여고, 무학여고, 용화여고, 강일, 경기, 명덕, 방산, 선정, 숭의여고, 용산, 혜원여고, 대진, 마포, 반포, 서울, 신도림, 잠신, 여의도, 창동, 휘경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인천에 열두 개 학교, 경북에 아홉 개 학교, 대구 일곱 개 학교, 전남에 일곱 개 학교, 경남에 여섯 개 학교, 부산에 여섯 개 학교가 있습니다. 음, 충남에 여섯 개 학교고요. 충북 여섯 개, 광주 네 개, 전북 네 개, 강원 네 개, 대전 세 개, 울산 세 개, 제주 세 개, 세종 한 개, 총 백이십사 개 학교가 있습니다. 과학중점학교. 그럼 과학중점학교는 뭐가 다른가? 여러분 아셔야 되죠. 아, 과학중점학교는 뭐가 다를까요? 자, 본다면요. 기본적으로 일반고에 비해서 과학 수업이 많다, 이런 건 여러분 눈치챌 수 있죠. 예, 과학 수업이 많다. 그러면 어, 얼마만큼 많을까라고 한다면요. 어, 일반계 학교가, 일반고가요. 예, 교과 중에서 수학, 과학 관련을 삼십 퍼센트 진행합니다. 그리고 과고는 육십 퍼센트. 그러면 과학 중점학교는요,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일반고랑 과학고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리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야. 왜? 예산을 받거든요. 예산. 그러면 어, 과학실이 네 개가 있어야 되고 어, 수학 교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지정하는 중점학교가 있고 지역교육청에서 지정하는 중점학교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학년 때 연간 오십 시간 이상 음, 비교, 비교과 활동 및 과학체험 활동, 그리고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제작한 과학교양, 과학융합, 즉 과학에 관련된 수업을 훨씬 더 많이 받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셔야죠. 만일에 우리 아이가 어, 입시 실적이 좋다는 이유 하나로, 예를 들어 서울고 같은 경우에는 어, 서울대 수시 실적이 굉장히 좋거든요. 음, 그러면 어떤 엄마들이 서울고가 입시 실적이 좋다는 이유로 문과인 아이를 갖다가 그 학교를 보내고 싶어 한다. 어, 이거는 맞지 않는 전략이죠. 맞지 않다. 아, 그리고 또 어떤 학생들은 어, 의대를 가고 싶은데, 예, 과학 중점학교로 간다. 물론 중점학교에서 과학이라든가 수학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수능을 잘 보면 어찌 비슷할 수 있으나 사실 과학중점학교는 대부분 수시에 더 적합한 학교라고 판단되거든요. 아, 수능보다는 교내 활동. 그래서 단순히 난 의대만 가겠다. 의대는 교내 활동보다는 수능 실력이 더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차이가 난다. 그래서 대치동에는 과학중점학교가 없습니다. 예, 없어요. 어, 과학중점학교는 강남 서초 학군으로 본다면 서울고, 서울고하고 그 다음에 경기고, 어, 즉 삼성동 쪽하고 서초 쪽에 있거든요. 어, 오히려 어, 대치권 엄마들은 그냥 단대부고다, 아, 보통 일반고죠. 아니면 어, 자사고의 휘문고에서 수능을 더 많이 해서 수시보다는 정시 전략으로 어, 의대를 보내겠다, 아, 이런 생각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꼭 음, 자연계 아이들이 의대보다 공대하고 싶은 아이들도 많아요. 그리고 또 미래 인재로 키우는 공대, 이럴 때는 어, 교내 활동이 풍부한 이렇게 과학 중점학교를 여러분 한번 도전하는 것도 어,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엄마들이 입시를 좀 아셔야 돼요. 음, 학교 유형도 알고, 그다음에 이 학교에서 어, 수시에 강한지 정시에 강한지 이 정도도 알으셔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좀 하시면 우리 애들의 진로라든가 아니면 어, 입학을 결정할 때 좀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샤론코치 티비 보시면서 반드시 노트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자료는 꼭 갖고 계시다가 아이한테 알려주시면 참 도움될 것 같아요. 자, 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과학 중점학교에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